<laughs> 아니에요, 언니.
안녕하세요, 성주입니다. 오늘은 에스엔의 니트 전문가 심 실장의 찐템을 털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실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슬쩍 봤는데 건강템이 대부분이더라고요. 패션보다 건강이 우선이긴 하죠. 그러면 심 실장의 찐템 재밌게 봐주세요.
죽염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스푼 물에 녹여가지고 일 분 동안 가글을 해요.
음. 음.
가글 하고 나면 너무너무 개운한 거예요.
어, 일 분만 해도 난 오 분 하는데.
네. 오 분 너무너무 긴데요? <laughs>
어, 일 분으로 줄여봐야겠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외출 후에 돌아와서 손만 씻는 게 아니고 가글을 한 번 더 해줘요.
음. 음. 어.
미세먼지도 많고 사실은 눈도 찝찝하고 입안도 찝찝하고 그런데 입이라도 씻자, 깨끗하게 하자, 그런 차원에서 저는 활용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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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까지 한 번도 생각 못 해봤는데.
네. 레몬즙이에요.
음.
제주시 농협에서 만들었거든요. 요 한 봉에 레몬 한 개 분량이거든요.
음.
물 천 밀리리터에 레몬 한 봉을 타서 하루 종일 레몬수로 먹고 있어요.
음.
또 한 가지는 샐러드에 얘를 뿌려서 먹거든요.
음.
레몬을 사시사철 먹기가 좀 힘이 들어요.
그렇지. 나도 그래서 고민이었는데 잘 됐다.
네.
손민수 하겠습니다.
레몬수를 계속 먹고 싶은데 힘들어서 제가 고민하고 있었는데요.
음.
이 특산물 전시회에서 얘를 딱 발견했어요.
음. 꿀템인데요.
매일 아침 갈아 먹고 있는 과일과 야채입니다.
대박입니다. 이걸 매일 한단 말이에요.
정말 매일 먹고 있어요.
어머니 모시고 엄청 바쁠 것 같은데 이걸 한다고요?
네, 이거라도 꼭 하자.
엄지척 너무 칭찬합니다. <laughs> 자기가 해먹는 게 제일 좋죠, 사실은.
근데 손 많이 가요.
너무 많이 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렇죠. 그래도 억지로 억지로 꾸준히 먹자 하고 있었는데 오래 먹었어요, 저희는.
음, 음.
최근에 성주 언니가 쁠랑뜨를 소개해 주셨잖아요.
혹시 대체?
그럼요. 대체를 해야죠.
대박!
<laughs> 제가 먹는 거는 이게 좀 한계가 있어요.
음, 그렇지.
많아야 다섯 가지거든요. 근데 이 쁠랑뜨는 한 열여덟 가지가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것도 골고루.
맞아요.
그래서 남편한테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이거를 먹여서 몸이 얼마나 좋아지나.
음,
오 일 동안 쁠랑뜨만 먹여봤어요.
음.
저희 남편이 오십다섯 살이거든요.
남편 나이까지.
<laughs> 자기가 이렇게 많은 숙변을 보기는 처음이다.
오.
자기 입으로 얘기를 했어요.
음,
과민성 대장인데요.
음,
쁠랑뜨를 먹고 났더니 변이 좀 뭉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너무 다행이다.
네, 부지런히 먹고 힘들 때 쁠랑뜨를 활용을 하려고요.
음, 소개한 보람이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아로니아예요.
음.
아로니아 제가 먹고 싶어서 경동시장에서 제철에 날 때 사가지고 냉동실에 얼려서 이 과채 주스랑
음. 이분이 보통 분이 아니신데요. <laughs> 세상에.
네, 그렇게 먹었었는데요.
음.
사실은 그렇게 먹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음, 그럼 너무 힘들지.
얼려 있으니까 갈기도 힘들고.
음.
최근에 언니가 이 아로니아 분말과 <laughs> 아로니아 열매를 말린 거를 저한테 소개를 해줬는데요. 분말은 과채 주스 먹을 때 뿌려서 먹고요.
음.
더 대박인 건 제가 깜짝 놀란 게 보통 이 환으로 만드는 거에는 이 환으로 만들기 위해서 뭔가 첨가물을 섞어요. 근데 얘는 열매 자체를 냉동 동결시켜서 말린 거더라고요.
음.
얘는 과채주스에 타서 먹고 이건 사무실에서 한 이십 알 정도 먹고 있어요.
음.
아로니아가 눈에 되게 좋잖아요.
음.
우리 몸이 십이면 눈이 팔이에요. 나이가 있다 보니 노안도 오고 눈이 피곤하니까 이 어깨부터 자꾸 굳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고 있어요.
음. 나도 이거 한 오 개월째 먹고 있는데 컴퓨터 작업 많으니까 눈이 너무 피곤해서 먹기 시작한 건데 이게 확 좋아진다기보다 정말 조금씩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
음.
그래서 꾸준히 먹으려고.
꾸준하게 먹기 위해서는 이렇게도 먹고 환으로도 먹고 어, 두 개를 섞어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다음은 해초예요. 일곱 가지 제품이 들어가 있거든요.
음.
근데 처음에 먹을 때는 제가 이거를 각각 사서 대량으로 먹었었어요.
음.
근데 꾸준히 먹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양도 많고.
네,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게 새벽바다 제품인데 일곱 가지만 일 인분용으로 나온 게 있더라고요.
음. 음. 어.
물에 잠깐만 불리면 돼요.
음.
오 분 정도 불려서 그냥 김에 싸먹거나 아니면 현미밥 같은 거에 이거를 비빔밥으로 드시면 돼요.
음.
일단 먹고 나면 뒷날 화장실 갑니다. 퀵오픈 텀블러거든요.
음. 빨리 열리나 보죠?
네.
오, 대박.
<laughs> 한번 열어보세요.
사십오 도에 열리고 구십 도에 빠지네.
음, 그렇죠.
오.
써모스 제품인데 이 디자인의 특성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음.
저는 이걸 오래전에 구매를 했는데요. 너무 좋아서 식구들 거 전부 다 이걸로 바꿨어요.
음. 슬림해서 그립감도 괜찮고 괜찮네요.
차 옆에 이거 놔두고 운전하다 보면 신호 받았을 때 바로 열고 바로 마실 수가 있잖아요.
음.
한 가지 단점은 오래 쓰다 보면 유색은 가장자리가 벗겨져요.
음.
그래서 저는 요 스테인레스 기본 색상 얘를 제일 좋아하고 있어요.
음.
두유 제조기예요. 친구 소개로 이거를 샀는데요. 저는 그동안 콩을 불려서 삶아서 갈아서 그렇게 먹었었어요.
음. 예전에 자기가 그거 만들어줘서 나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근데 얘가 이십삼 분 만에 이렇게 부드럽게 맛있게 갈리는 거예요.
오, 이십삼 분?
네, 네, 정말 대박이에요.
대박인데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
음, 가격은요?
가격은 제가 산 건 삼만 육천구백 원짜리 샀어요.
대박.
중국 직구로 샀는데요.
음, 음,
국산 브랜드들은 가격이 좀 더 높아요.
음,
기본 모터라든지 이거는 중국 제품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음.
이 겉 껍데기만 디자인이 다 다른 거예요.
어,
기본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음, 너무 괜찮은데? 손민수템.
베개 커버예요.
음, 지난번에 우리 같이 만들어서 공부했던 거구나.
네, 그 제품인데요.
음, 나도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네, 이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육십 수 고밀도 바이오 워싱 했던 제품이거든요.
음, 음.
그 퀄리티만 그런 게 아니고 양쪽으로 두 겹이에요.
다 두 겹이지. 음, 음, 음.
이쪽도 두 겹, 이쪽도 두 겹.
그래서 좋더라고.
네, 너무 편안하게 느낌이 좋은 거예요.
음,
잠을 잘 자야 되는데 도구들이 <laughs> 좋아야 돼요.
맞아, 맞아. 음, 음,
베개도 좋아야 되고 베개 커버도 좋아야 되고 이불도 좋아야 되고.
음, 음.
여태까지 여러 아이템 많이 써봤는데 이걸로 픽스. 이불도 그 이불로 픽스.
음. 오늘 이거 왜 안 가져오셨어요?
네, 이불은 너무 부피가 크다 보니까 제가 못 가져왔는데요.
음,
육십 수 고밀도 바이오 워싱 두 겹은 어디에도 찾아보셔도 정말 없을 거예요.
음, 음,
이쪽도 두 겹, 이쪽도 두 겹은. 보통 이게 한 겹에 패드를 대가지고 한쪽만 두 겹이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머리를 댔을 때 느낌이 결코 좋지는 않았어요.
음, 맞아. 달라.
네.
그리고 끝나고 내가 매트리스 커버 만들었잖아. 그거 너무 좋아, 진짜.
네.
내가 쓰는 커버 중에 최고 좋아.
네. 그냥 만들어서 쓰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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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시중에서 찾을 수 없으니까. 근데 그런 제품들을 쓰면 너무 만족감이 좋아서 정말 꿀잠 자는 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인정.
네.
음,
그래서 저는 베개 커버는 이제 바꿀 생각은 없고 요걸로 계속 쓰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음,
팥팩입니다. 팥이 들어있어요. 소리 들리시죠?
음. 들려요.
네.
어, 모양 특이하네요.
모양 특이하죠.
어, 음,
인체 공학적으로 만든 것 같아요. 얘가 왜 특이하냐면 팥이 통짜로 되어 있으면 쏠리잖아요.
음. 어, 그거 좋은 생각이다.
중간중간, 네, 중간중간 갈라놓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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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얘를 일 분 삼십 초 동안 전자레인지에 데운 다음에 어깨에 이렇게 올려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음,
몸이 으실으실하다든지 배가 아프다든지 그러면 간단하게 이렇게 활용하고 있거든요.
음.
그럴 때마다 너무 잘 샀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근데 지금은 안 팔아요. 만들기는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아니, 한살림에도 무슨 팥팩이 있는 것 같던데, 디자인이 예쁘다 싶은 게 없어가지고 나는 선뜻 손이 안 가더라고.
음.
판 나눠놓은 거 너무 좋은데, 디자인이 조금 그렇다.
네. 네.
예쁘게 심시장이 만들어주면 안 돼요? 하나 주문할게요.
<laughs> 한 개 제가 그럼 만들어 볼게요.
음,
요거는 그렇게 활용하고 있고요.
음.
블랙 마스크예요. 안쪽 면은 화이트로 되어 있는,
블랙 마스크가 꿀템이라고요?
네, 밤에 잘 때 안대로 쓰고 있어요.
음, 어,
<laughs> 눈을 가리고 코도 가려요.
음,
그냥 안대 쓰면 안 돼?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안대는 눈을 딱 좀 밀착해서 가리잖아요. 그러니까 자면서도 좀 깝깝하더라고요.
음, 음, 음,
우리가 자면서 눈을 깜깜한 상태가 숙면에 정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안대 대용으로 쓰고 있는데요. 밤에 잘 때 이렇게 하고 자잖아요.
음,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얘는 어디로 갔는지 가, 어디로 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렇지만 그렇게 자고 나면 아침에 꿀잠을 자고 나는 것 같아요.
달라요?
예, 개운해요.
음, 음. 해봐야 되겠다.
네, 해보세요.
근데 코도 같이 가리는 이유가 있어요?
코를 가리면 건조함을 예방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밤에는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어,
낮에 사실 조금 피곤하잖아요.
음,
그럼 이렇게 소파에 잠깐 누워 있을 때도 코와 눈을 가리고 한 십오 분 정도 눈을 붙여요. 이렇게 눈을 붙이고 나면 훨씬 피로가 풀리거든요.
음,
그러면 활력 있게 또 오후를 준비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럴 때 이 블랙 마스크를 활용하고 있어요.
음.
저는 이 블랙 마스크 되게 좋아해요. 플레움 밤나무숲 비누예요.
오, 이거 계속 쓰고 있구나. 이거 너무 좋죠.
네, 너무 좋아서 혼자 조용히 쓰고 있어요.
어, 뭐 이렇게 네 개 다르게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들어가니까 너무 예쁘다, 컬러가.
네, 네, 색상도 예쁘고 향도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지금 벌써 너무 좋다.
네, 수제 비누를 많이 써봤는데요.
음,
얘는 이만큼 써도 변색이 안 돼요.
음.
그리고 물러지지도 않더라고요.
그니까 너무 좋죠.
네, 좋은 원료 오래 잘 말리고 하면은 끝까지 잘 쓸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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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좋은데 가격이 좀 비싸잖아요.
맞아요. 근데 뭐 좋은 제품이 쌀 수가 없죠.
네. 네, 싸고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맞아.
<laughs> 근데 한 번씩 이 못난이 비누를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응, 맞아. 이거 활용하면 좋아.
네.
어, 어, 정품이랑 거의 똑같은데 가격이 반값인가?
네. 반값보다 더 싸요. 한 삼분의 일 가격?
아, 진.
네.
오, 너무 좋다.
처음에는 모르고 이 정상 제품을 샀었는데요.
음, 음,
제가 알림 설정을 해놨어요.
음,
그랬더니 한 번씩 못난이 비누 판매합니다.
음,
그리고 며칠 만에, 며칠도 아니에요. 순식간에 솔드아웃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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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아시는 분들은 이거 쓰시더라고요. 근데요, 이게 못난이가 아니에요. 잘 보세요. 이거 정말 예뻐요.
음.
못난이가 아니더라고요.
<laughs> 맞아.
<laughs> 그래서 이거 활용 잘하고 있고, 비누는 이제 얘로 픽스했어요.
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사용하고 있는데요.
음,
제가 좋으니까 사가지고 친구들한테 선물 많이 했어요.
음, 음. 아니, 제가 추천한 제품들 계속 나오는데요. 찐템 맞습니까?
네, 찐템 맞습니다. 이거 전부 내 돈 내산입니다. <laughs>
음. 아, 나야 너무 고마운데.
네, 처음에 요거를 이제 세트로 제가 샀는데요.
음.
너무 괜찮은 거예요.
너무 좋죠. 나 너무 잘 쓰고 있어, 진짜.
네, 네. 제일 좋은 거는 이 세럼.
세럼.
크림이랑 세럼이 정말 강추템이에요.
음, 음, 음.
지금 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썼어요.
음,
어떡해요? <laughs> 다시 재구매할 때는 지인들이 선물한 크림이 너무 많아서 이 세럼만 두 개를 더 샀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얘가 자꾸 줄어들 때마다 이제 어쩌지? 이제 어쩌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값 주고 사야죠, 뭐.
네, 제값 주고 아껴서 쓸게요. <laughs> 그리고 다른 것도 다 좋은데 클렌징 폼 같은 경우에도 뭐 얘로 씻고 나면 너무 하얘져요.
너무 좋아. 음.
너무 하얘져요. <laughs> 제가 이거를 화장대에 두고 쓰는데 저희 남편이 뭔가 새 거를 사왔으니 여기 딱 보니까 미백, 주름 개선 이렇게 적혀 있었던 거예요.
인정, 인정. 너무 좋아. 음. 음.
근데 저 몰래 이걸 쓰고 있었던 거예요.
오.
그래서 제가 한참 있다가 보니까 당신 요새 좀 스트레스 안 받나 보다.
음.
얼굴 좀 하얘졌는데 원래 좀 까맣거든요.
음, 음.
근데 얼굴이 하얘졌어요.
음.
자기가 몰랐지? 내가 당신 거 썼다. <laughs> 아, 그래가지고 얘가 좀 더 빨리 썼어요.
음.
근데 저는 이제 기본 화장품은 라치엘 거 쓰려고요.
음.
공부해 주시면 조금 더 싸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아니면 그냥 제 돈 주고 쓰려고요.
<laughs>
캔버스 소재로 만든 토트백이에요.
음.
제가 이 사이즈 너무 좋아하고 캔버스백도 좋아해서 이거를 샀어요.
음. 음. 음.
사고 잘 들고 다녔거든요. 가벼운 거 들 때는 별로 이게 무리가 없었는데 무거운 거를 많이 넣다 보니까 이게 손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손잡이가 생각보다 딱딱해요.
음.
한번 만져보세요.
너무 딱딱한데, 이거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얘를 만들었어요.
직접?
네, 겉감은 캔버스 원단이고요.
대박요. 음.
안감은 면 스트라이프 넣었어요.
오, 그렇게 스트라이프 돼주니까 좋네.
네, 너무너무 손이 자주 가는 거예요.
음, 음, 음.
늘상 바로 보고 들고 가고.
음. 휘뚜루마뚜루다.
네, 휘뚜루마뚜루예요.
어. 어, 손잡이가 진짜 부드러워졌네.
네, 손잡이 부드러워졌어요.
음. 좋네요.
네, 그래서 이거는 제 애장템입니다.
음.
<laughs>
<laughs> 와, 옷이다. 근데 또 에스엔이다.
네, 에스엔이에요. 여기 이제 다 실크 배색이잖아요. 여기도 그렇고, 요 부분도 그렇고, 소매단도 그렇고.
음. 음.
보통 스웨트셔츠는 애들 입는 거라서 정말 돈 주고 사기는 좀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배색 디테일이 있으니까 하나 입어도 너무 돋보이는 거예요.
음.
친구가 제가 이거 입은 걸 보고 자기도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여쭤보니까 벌써 품절됐다고.
음. 음.
친구가 교회 행사가 있어가지고 이 옷을 너무 입고 싶어 하는 거예요.
오, 그 정도?
그래서 빌려줬어요. 빌려주고 이 친구가 이제 돌려줄 때 세탁비를 주더라고요.
분유였어요.
<laughs> 살까 말까 고민은 했었는데 사고 나니까 너무 잘 입어지는 거예요.
음. 음. 처음 왜 고민했어요?
처음에 기모되어 있고 두껍지는 않을까 그런 걱정도 했었거든요.
음. 부드럽고 두껍지 않고 괜찮죠? 음, 음.
괜찮았어요. 한겨울에도 이게 레이어드 해가지고 입으면 정말 보온성이 좋더라고요.
음, 음.
급하면 그냥 얘 꺼내서 입고 바로 가요. 밑에 바지 하나 입고.
음.
가장 잘 활용하고 있는 스웨트셔츠예요.
잘 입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에스입니다. <laughs> 드디어 니트가 나왔네요.
네, 드디어 제 전공입니다.
네.
얘는 울 알파카 혼방 소재거든요. 이거 다 사셔서 정말 안 사실 분이 없을 거예요.
그쵸.
네.
엄청 팔렸어요.
네. 또 며칠 전에도 이걸 주문하신 분이 있는데 본인이 사시고 언니들이 예쁘다고 다 사달라고 하셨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같은 색깔 며칠 전에 두 장이 더 나갔어요.
음.
디자인도 너무 괜찮고요. 겨울에 너무 따뜻하게 입어요. 보온성이 너무너무 좋거든요.
음, 음.
지금 날씨 뭐 추울 때도 많잖아요.
음, 음.
그럴 때 정말 따뜻하게 잘 입는 아이템입니다.
음.
제가 입고 있는 크롭 가디건입니다.
어?
<laughs>
찌찌뽕입니다.
네, 그레이 블랙.
<laughs>
<laughs> 저희 크롭 가디건 칠 차까지 진행했었어요.
음, 맞아요.
근데 처음에 개발할 때는 사실 좀 어려웠었거든요.
음.
컬러도 또 민감했었고 디자인, 실루엣 이런 거 다 충족시키기에는 시간이 좀 많이 걸렸었는데 워낙 이제 신경을 쓰고 정성을 다하다 보니까 제품이 너무 잘 나왔어요.
음. 음.
기장감도 괜찮고 이 목파임도 괜찮고요.
음.
일단은 소재가 너무 좋아요. 반팔 입고 자는데요. 자고 일어나면 이거부터 딱 입어요.
음, 나도.
너무 <laughs> 따뜻한 거예요.
<laughs> 맞아.
너무 따뜻하고 가볍고 좋아요.
음. 음.
근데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찐템입니다.
음. 네, 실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심 실장 찐템 어떠셨어요? 패션 전문가 맞나 싶죠? 건강 전문가인 줄 알았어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중도.
<laughs> 레몬 백이에요. <laughs> 정신 나갔지.